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고 사시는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능력으로 붙으셔서 입술로 선포되어지는 말씀마다 저희들 모두가 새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으시는 귀를 열어주셔서 저희들의 입술에서 아멘이라는 고백이 넘쳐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의 남녀와 너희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또한 애굽의 악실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아멘. 네, 이어서 온누리 찬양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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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심령에 크신 은혜 되시길 바랍니다.
예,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예, 손을 흔드신 이가 <laughs> 예, 손을 한번 흔드시려면 다 흔들어 보세요, 한번. 예, 그렇게 해서 예, 감사합니다. 샬롬으로 인사를 한번 나눠보세요. 샬롬. 예, 그리고 한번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살아남으셨군요. 예, 예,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맞죠? 예, 아직도 코로나가 뭐 끝나지 않는 것 같은데, 뭐 코로나뿐입니까? 이 세상에 예, 문제는 천천만만으로 넘치고 넘치는데, 우리는 오늘도 내일도 우리 주님과 함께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뭐라고요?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예, 이렇게 힘있게 고백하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예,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십시다. 세월이 빠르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실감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7월 첫째 주일을 우리가 맞았잖아요.
날아가는 세월이라고도 하는데 정말 빠르게 지나간다. 이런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묵상할 게 있는데요. 요한일서 2장에 있는 말씀이죠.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그 말씀과 비슷하게 관련 지어지는 말씀이 또 우리가 암송하는 성구 중에 있어요. 야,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이것은 바로 주의 말씀을 얘기하는 건데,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예, 한번 그 말씀 다시 한번 암송해 보세요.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이것들 때문에, 예, 하나님 말씀 때문에 우리를 살게 하신다. 아멘. 예. 성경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만민 중에서 택하셨다라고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창세전에 그렇게 얘기하죠. 창세전에 그 당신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또 때가 되매 또 하나님의 그 방식으로 역사하셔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앞에 이르게 하셨더라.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은 장편의 드라마를 쓰신다 그렇게 <laughs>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하나님이 창조하시는 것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인간을 지으셨는데 그 인간들이 범죄하지요. 하나님을 대적하죠. 그래서 패망에 이르게 되고 영원한 멸망의 나락으로 이제 떨어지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시고, 독생자 예수께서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뭘 얻게? 영생을 얻게 하셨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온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읽어보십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했지요. 예, 정말로 이렇게 해서 당신의 백성을 불러 모시고 은혜를 입게 하신다. 하나님의 그 섭리가 너무나도 경이롭고 신비하기 그지없는데, 예, 그것보다 더 놀라운 것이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만세전에 택정하신, 예, 분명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한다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의 그 섭리는 이미 만세전에 하나님의 예정하시고 택정하시고 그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는 이게 하나님의 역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 섭리를 다 이해하지 못할 그런 것이 되는데, 우리 성경 말씀 또 읽어보십시다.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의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조금 전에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해서 우리의 의지로 결정하고 예수를 영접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같은데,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누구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걸 가리켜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 하나님의 축복이라 그렇게 얘기하죠. 예, 하나님의 거저주시는 은혜, 이 신비로움을 우리가 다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인데 말씀을 더 살펴보십시다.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을 본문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이 성민이라고 하는 말이 그 원어의 카도시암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이 하나님이 구별하셨다. 예, 하나님이 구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제 이 말씀이 이제 신약에 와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어가지고 무슨 말이 되는가 하면은 성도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성도. 우리가 그저 성도 하면 그저 뭐 아무것도 아닌 걸로 여러분이 생각하시 쉬운데, 이 성도라고 하는 이름이 정말 대단한 것이에요. 이 구약에서 성민이라는 말씀과 같은 뜻인데 거룩한 무리 또는 구별된 무리, 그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여러분, 우리를 만민 중에서 택하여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만민 중에서. 아, 정말 이걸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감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하는데, 요즘에 미스터 트롯 해가지고 열풍, 예, 대단했잖아요. 근데 그 미스터 트롯의 진으로 뽑힌 가수가 그 상을 타는데, 예, 눈물을 막 흘려요. 예, MC가 이제 물어요. 왜 눈물을 흘리고 우냐고 하니까, 이런 자리에 서게 될 줄은 꿈에도, 예, 생각하지 몰랐다. 이제 못 꿨다, 이제 그런 얘기겠죠. 아, 그러니까 이제 너무너무 감격스러웠더란 얘기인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15,000명이 모여서 그들 중에서 이제 택하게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감동을 받고 감격을 하는 게 당연한데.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은 15,000명 중에서가 아니라 뭐예요? 뭐라고 그랬어요? 예, 세상 만민 중에서 하나님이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나오게 하시다는 말씀은 시 65편 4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아멘. 그렇게 하셨더라는 얘기예요. 감사가 안 돼요? 감사해야 되겠죠? 감사해야 되겠죠? 이건 뭐 너무 큰 역사라서 우리가 우리 감정으로 다 받아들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엄청난 그런 은혜인데, 지상 만민 중에서 우리를 택하여 주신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드리는데, 이 찬송이 적절할 것 같아요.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아, 우리가 택하심 받았는데 우리는 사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복음의 내용이 뭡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서 기업을 누린다. 아멘. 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니까 예수 이름으로. 조건이 예수 이름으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예수 이름으로. 예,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그 구원의 조건이에요.
사실은 이게 이제 구약의 백성들에게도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신약의 성도들은 뭡니까? 오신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아멘. 예, 오실 메시아 또 오신 메시아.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든 백성이 오직 예수 메시아 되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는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데, 우리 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묵상해 보십시다. 예, 뭐라고 그랬어요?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래요. 이거 보세요. 기뻐하시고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그랬어요. 여기 수요가 많아서가 아니라고 하는 말씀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고 하는 말씀이 뭘 의미하는가? 그래서 숫자만 적다는 얘기가 아니라 사실 그만큼 약하고 별 볼일 없다는 얘기거든요. 예, 이걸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의 의미가 그것입니다. 약하고 비천하고 힘이 없는 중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더라. 아멘. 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 역사다, 그런 말씀이에요. 오늘날 지금까지 노벨상 수상자의 35%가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예. 그리고 뭐 노벨 경제학상의 65%가 역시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유대인들이 이렇게 잘났다. 유대인들이 그만큼 이제 훌륭하다고는 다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훌륭하고 잘나서 택하셨느냐? 그게 아니에요. 예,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섬겨 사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그만큼 훌륭해진 결과적인 것으로 나타났다, 그런 얘기지, 그들이 애당초 잘났다, 소수가 많았다, 힘이 있었다, 그런 것이 아니었더라. 비천하고 연약한 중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셨더라, 그런 말씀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원리는 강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약한 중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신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말씀 읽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아무 육체라도. 그리고 이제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보니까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아멘. 이게 이제 하나님의 원리예요. 하나님의 그 섭리, 역사의 그 원리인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여 내셔서 하나님의 은총에 이르게 하셨다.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조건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께 영광을 돌리나이다. 이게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택하심의 원리가 사랑하심으로 말미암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라고 했어요. 예, 택하신 그 기준이 뭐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사랑하시기 때문이래요. 예, 그래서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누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사랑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안 되잖아요. 사랑을 입은 자로서 사랑해야 하는데도 사실은 그것도 제대로 못하는 우리인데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이게 이제 비유가 될까요? 이제 어떤 보통 사람이 이제 입양을 이제 생각하고 고아원에 가서 아이를 고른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럼 어떻게 고를까요? 무슨 눈에 들어온 아이 중에서 건강한가? 건강해야 되겠죠? 건강한가? 그리고 또 성격이 모나지는 않았는가? 그리고 또 안 좋은 습관 같은 것은 없는가? 그리고 적응이 잘 되겠는가? 이런 거 저런 거 다 예민하게 따져보고도 그래도 결정을 쉽게 내지 못해서 다시 생각하고 다시 생각하고, 왜냐하면 나중에 후회할까 봐. 그래서 아주 날카로운 눈으로 이렇게 예민하게 살펴보아서 거의 이만하면 완벽하다라고 싶으면은 입양을 하게 된다. 이제 대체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다들은 아니겠지만은 사람이 하는 일은 이제 그러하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는 것이 그렇게 하실까요? 아니다 말이에요. 예, 뭐 건강한가, 잘났는가, 똑똑한가, 병은 없는가, 뭐 성격이 어떠한가 그렇게 찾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약하고 부족할지라도 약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그대로 용납하시고 받아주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은혜의 원리, 거저 주시는 은혜의 원리. 예, 이게 바로 우리가 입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막내지만도 막내가 부모의 사랑을 더 많이 받는다고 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막내가 더 이뻐서, 뭐 잘나서, 부모를 잘 공경해서? 절대 아니에요. 글쎄, 이뻐서인 건 누가 어떤 사람들은 더 이뻐서일지 모르지만은 막내가 잘나봤자 얼마나 잘나고 부모를 공경해봤자 어떻게 제대로 공경하겠어요? 아무것도 제대로 못하는데 왜 사랑이 더 가는가 하니까 부족해서, 사실은 연약해서, 힘이 없어서, 아이고 저거 늦게 나가지고 제대로 이 세상 살아가는가 항상 근심하고 걱정하고, 우리 어머니는 저를 위해서 항상 그저 늦게 나와가지고 애를 태우고 눈물 흘리시고 기도하다가 가시는데, 그래서 사랑을 받는 거예요. 예, 부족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잘나서가 아니라, 예, 뛰어나서가 아니라 모자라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의 거저 주신 은혜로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허물이 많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셔요. 사랑하셔요. 예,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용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마땅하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은혜를 입었으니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만 하면 그 기도는 정말 100% 예, 완전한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기도보다 더 위대한 기도가 없어요. 예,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 수 있고요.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미천한 종에게 은혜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을 공경하여 살게 하시니 만만 감사합니다. 예, 감사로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예, 어떤 그 증경총회장님 얘기에 그렇다고 그러잖아요. 내 평생에 정말 잘한 거 한 가지는 예수님 믿은 것이다. 예수 알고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산 것이다. 그 말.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붙들으시기 바랍니다. 믿음 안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라고 그랬어요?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다시 말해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예, 우리가 이제 구약 신약 하는데 구약이 다 약속이란 말씀이고 신약이 다 약속이란 말씀이잖아요. 성경은 바로 약속입니다. 아멘. 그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허튼 소리 안 하셔요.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100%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면 복을 받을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구별된 성도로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하나님 이제 주의 은혜 안에서 순종하여 살게 하시고 믿음 지켜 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 살게 하여 주세요. 기도하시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로 만민 중에서 택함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이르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공경하여 살게 하시니 만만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축복된 길에서 벗어나지 말게 하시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게 하시고 다시는 뒤로 돌이키지 말게 하시고 오직 의의 길로 믿음의 길로 승리의 길로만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29장 부르시겠습니다.